수박 5,000원. 이걸로 뭐 해먹으면 되겠다.
원래 10,000원 넘었는데 <laughs> 세일 들어갔네. 그 배꼽이 작은 애가 좋다.
아, 이거 작은 애가 이게 작은 애가 좋아?
아니, 그 아래 아래. 어, 그게 작은 애가 맛있다.
아, 어.
이 무늬 촘촘하고 이거 작고 위에 좀 비틀어진 거 그런 게 좋다. 없네.
볼리 선수 같지 않아?
빙그레 딸기우유 없는 거 같은데.
못 산 거 990원짜리네. 감사합니다. 무맛 나는 맛대가리 복숭아랑 리뷰 이벤트로 받은 스프라이트. 이걸 같이 해야지.
나 복숭아가 저렇게 아우리 사과 같이 초록빛 나는 거 처음 봐.
버리려다가 잘 됐지. 이거 은근히 유용한 것 같아.
내가 할까?
어.
너무 못한다. 벌써 쪼사놨어 조직을. 이렇게 파면 되잖아.
비슷하네.
뭐가 비슷해? 이거 흔적을 봐봐라. 짜투리는 이렇게 대충 긁으면 된다.
내가 빵꾸 나겠다. 조심해라. 짜자자자. 와, 여름이다.
주름 너무 자글자글해 지금.
좀 크리에이터 존중 좀 해라. 이거 딱 스푼 너무 예쁘지 않아?
근데 나 당근에서 2,000원 주고 데려올 때 내 수준에 맞는 것 좀 데려오라고 나한테 타박하더니 잘 써먹네.
아, 니가 들고 오는 거야. 야, 국물부터 먹어볼까? 맛대가리 복숭아. 황금 비율인데? 이 달달한데 이 맛대가리 복숭아가 당도가 없으니까 잡아주는데? 고급스러운 그 밀키스 느낌? 이 맛대가리 없는 것들은 맛있는 거랑 같이 놀아야지 빛을 발하네. 이거는 트럼프 대통령도 감동할 맛이야. 트럼프가 지금 관세 때문에 민감하잖아. 이거 먹고 좀 제정신 좀 차려야 되는데.
그래도 5,990원으로 화채 한번 해먹었네.
무슨 5,990원. 반통이잖아. 한 번 더 먹을 수 있잖아.
아, 3,000원이야 그럼.
어. 아이 좋아.